오늘은 이제 동원 참치예요. 동원 참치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이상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가격이 이게 이제 보통 참치의 4배나 2배 정도 돼요. 4,000원 정도 되는데 원 플러스 원에서 샀죠. 안 사니까 사람들이 색 모양도 처음부터 이상하게 생겼고 가격은 2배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안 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럭으로 돼 있죠. 안 사봤어요. 그래서 이제 싸지면 살까 했는데 역시나 사람들이 안 사니까 그때 사야죠. 유튜브 찍기 위해서. 이렇게 이 선이 있는데 안 열려요. <laughs> 이 선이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 선이 올라오질 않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있으나마난 이 뜯는 선. 그러고 보니까 이걸 뜯을 필요가 없죠. <laughs> 괜히 뜯었네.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따먹으면 되는 건데 뜯고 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볼케이노니까 이제 이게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매운 거를 골랐어요. 이렇게 블럭 형태죠, 진짜로. 이게 비싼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유가 있으니까 이제 비싼 거겠죠? 밥하고 같이. 과연 어떤 맛이고 왜 이게 비싼지 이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격이 실패예요. 실패라서 이제 그리고 딱 보기에 맛이 없어 보여요. 벌써 이제 손이 가지 않아요. 색깔이 별로 예쁘질 않고, 일단은 이런 덩어리, 이렇게 덩어리죠. 그래서 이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부드럽네요. 이 파리 녀석, 날파리, 날파리. 그리고 카레 매운맛이 올라와요. 맵긴 하네. 매운 건 잘했어요. 그러니까 볼케이노라고 하는데 그 매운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매운 거는 합격. 안 매우면서 맵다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매워요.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이게 블럭이 딱딱하기를 바랐는데, 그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갈아서 만든 게 아니라 기술로 그 덩어리 조직을 통째로 잘라서 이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갈아서 뭉친 거예요. 근데 제 말은 그 조직을 이렇게 등분을 내놔서 이렇게 딱딱한 부분을 하드하게 이제 먹는 거죠. 이제 그럴 줄 알았는데, 좀 이거는 그러니까 애들이 먹기에는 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향도 별로네. 향이 좀 별로고, 날파리 녀석 이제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날파리한테 합격이네요. <laughs> 다른 건 합격이 아니라, 걔도 먹어봐야죠. 국물하고 같이. 좀 매워요. 그래서 이게 안 매운 버전이 있으니까 애들하고 같이 먹을 때는 안 매운 버전으로 해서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이제 이게 술안주? 술안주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같이 먹으니까 달짝지근하네요. 그러니까 고급화 전략이죠. 고급화해서 이제 백화점 같은데, 그러니까 시중에는 안 팔리고, 그 시중에는 안 팔리고 이제 백화점 같은 데에다가 납품하면 이제 그 돈 많으신 분들이 이제 사 먹는 용도로는 팔릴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일반인 대상으로는 어렵다. 가격도 이 술안주로도 안 되는 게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냥 이 통 만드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었을 거예요. 기존 통하고 달라서.
다른 건 없어요. 그냥 통만 다른 거고 그냥 뭉쳐놓은 거. 이게 전부인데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이런 새로운 기술은 가격을 너무 높게 받는 것보다는, 그죠? 일단 가격을 낮추고 사람들이 평가를 받아서 이제 인기가 많아지면 그때 가격을 올리는 건데, 처음부터 이제 가격을 세게 하고 팔아먹으니까 이게 리스크가 너무 커요. <laughs> 한마디로 해서 도박인데 올인해 버리는 거예요. 난 타짜가 아닌데. <laughs> 그렇죠? 이렇게 안 팔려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결론은 그거죠. 내가 올인했는데 그게 잘 되면 좋아. 근데 난 타짜가 아니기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낮죠. 알기 쉽게. 이게 막 한 번에 미친 듯이 잘 팔리면 좋겠지만 이거는 이제 실험실에서만, 그쵸? 그 소스도 그냥 카레 소스 약간 개조한 느낌이에요. 별다른 거 없어요. 약간 매운 카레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제 만들고, 아, 이제 기존에 없던 거 만들었으니까 대박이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가격을 너무 높게 부르고 납품을 한 거죠. 대박 실수를 한 거죠. 이런 거는 이제 막 뿌려놓고 이제, 그죠? 막 뿌려놓고 사람들이 불만을 이렇게 캐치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데이터가 너무 부족하고, 그쵸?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상품에 대한 디자인도 중요하고 음식의 맛 같은 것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제 일이기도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